영하 10도 겨울 새벽, 길가에 웅크린 노숙인의 옆에 누군가 살며시 두고 간 담요 한 장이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거리는 얼어붙었고 지나가는 사람도 거의 없었죠. 한 노숙인은 담요도 없이 벤치에 몸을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손은 이미 감각을 잃은 듯 떨리고 입김은 희미하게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의 옆에 조용히 내려놓인 담요 하나, 누가 두고 갔는지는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CCTV에도 잡히지 않을 만큼 잠깐의 순간, 담요는 깨끗했고 손에는 따뜻한 온기까지 남아있었죠. 노숙인은 떨리는 손으로 담요를 끌어안았습니다. 얼어붙은 몸이 서서히 풀렸고 그는 눈물을 훔치며 중얼거렸습니다. 살았다, 오늘은 살았다. 지나가던 환경미화원은 그 모습을 보며 말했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누군가 이렇게 담요를 두고 가요. 누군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꼭 필요한 사람 옆에만 두고 가요. 누군가의 작은 손길, 이름 없는 선행, 겨울 새벽 아무도 없는 거리에서 한 생명을 살린 건 거창한 도움도 큰 돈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따뜻한 마음 하나였습니다. 아직도 그 담요를 건넨 사람이 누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이름보다도 그 따뜻함은 오래 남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선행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꾼다. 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순간은 어쩌면 이렇게 조용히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